시작하자마자 죽었어요. 억까 에바 진짜! 긴 말 없이 바로 달려!
영상이 재미없을 수 있어요.
다음 스테이지 찾으려면 더 한 세월 걸리겠네요. 젠장. 진짜 어디 있는 거냐? 오, 찾았어요. 이게 뭐죠? 치열한 혈투가 있었나 보네요. 딴 말 말고 스테이지 기기. 18 드디어 왔다. 괴물 쇠키들 다 뒤졌어. 밝을 때 가야 안전하지만 난 씹테토이기 때문에 그냥 간다. 그리고 어두울 때만 화살표가 나옴. 이거 따라가면 됨. 어우, Jesus. 미친 새끼가 나타났다. 저 entity는 어두울 때만 활동하고 달리기가 플레이어보다 빨라요. 도망쳐. 안 따라오나? 시부레 따라오네. 최대한 인코스로 도망가. 진짜 안 오나? 오잖아! 여기 숨어야겠어요. 제발 제발 그냥 가라. 어, 온다. 좆됐다! 까양가. 숨지도 못하는 이 망할 동굴은 왜 있는 거야? 겨우 다시 왔어요. 젠장! 이거 리셋되려면 10분 있어야 하는데 이 개가 드디어 됐네요. 내가 간다, 울버린! 제발 나오지 마라. 휴! 안전지대로 왔어요. 그 씹새끼는 못 오는 곳으로. 사람이 나 말고 없네요. 아직 다들 미로에 계신가? 밝아지기 전에 바로 기기.
다행히 나타나지는 않았어요.
두 번째 안전지대가 코앞이다. 어, 뭐야? 이런 건 처음 보는데. 떨어지면 사지분해 되겠어요. 하지만 못 떨어져요. 뭐지? 백룸인가? 이런 음산한 분위기가 무서워요. 다음 미로로 또 넘어가는 구간이었나 봐요. 드디어 두 번째 안전지대. 여기도 마찬가지로 넘버 사람이 없어요.
다음 편은 다음 주에 업로드.